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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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한대이, 사랑한대이. <laughs> 세상 사람들이 사랑한대이, 사랑한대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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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십사 절 말씀 갖고 어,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에 덮개를 만들고, 아, 덮개, 덮개를 만들고, 아, 덮개를 만들라 라는 제목 갖고 오늘 은혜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많은 옷을 입는다는 것이죠. 아, 수만 가지 옷이 있습니다. 아주 비싼 옷도 있고 아주 싼 옷도 있고, 사람이 옷을 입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왜 옷을 입습니까? 우리 피부를 잘 보호해 주기 때문에 옷을 입는 것이에요. 아, 육십 년대, 백 년 전, 지금으로부터 딱 백 년 전 동영상을 유튜브에서 간혹 가다 보는데, 아하, 그때는 옷이 얼마나 촌스러운지, 아, 저런 옷이 있었구나. 아, 색동 옷이 있었구나. 아, 돌잔치 할 때 색동 옷을 입고, 아, 돌잔치 하는 모습을 찍은 모습 보니까, 야, 색동 옷이 그 당시에는 제일 넘버 원으로 좋은 입은 옷이니까 돌잔치를 하는 거다 아니겠어요. 첫돌을 맞이해서 색동을 입고 모자를 쓰고 또 옷을 입고 이렇게 찍은 백 년 전의 사진을 보니까 어떻게 보면 촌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최고의 옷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사진 찍어 놓지 않았을까. 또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 그 중에서도 아주 돈이 많은 양반집 도련님은 옷을 입었는데 지금으로 말하자면 영국의 신사처럼 아주 두루마기도 조그맣지만 잘 입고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그런 돈이 많은 도련님들은 그런 옷을 입었지만 그렇지 못한 도련님들은 가죽 옷을 입고 가죽 옷을 입고 또 팽이치는 모습을 보니까, 야, 허들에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렇게 천조각 같은 옷으로 옷을 만들어 입은 모습도 어, 보이기도 어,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 지나간 세월들을 가만히 지나가면 또 더 돈이 많은 사람은 밍크 털로 된 옷도 입은 사람이 있습니다.
요새도 옷이 얼마나 변하고 발전했습니까? 바람을 막아주는 옷이 있고, 또 여름에는 바람이 잘 통해갖고 술술술술 바람이 들어오는 옷이 있고, 모시 옷이 있고, 그래서 아주 멋쟁이 이 사람들을 보면 슈트라고 하잖아요. 옷 맵시가 얼마나 잘 나는지 모릅니다. 옷은 그 사람의 인격과 지위 등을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신분이 높은 사람일수록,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그 옷이 좋은 옷을 입었, 입었습니다. 그래서 옷 맵시가 틀린다고 해요. 와, 저 사람 보니까 옷 맵시가 나네. 우리 김미경 목사를 보니까 옷 맵시가 나네. 돈 좀 좀 준 것은 옷 맵시가 나더라고요. 근데 샌들, 천 원짜리 샌들 갖다 주고서 사다 주면서 이렇게 갖다 주면 그것이 샌들 천 원 낸 신뢰하라고 아주 생 보지도 않은 사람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또 저 아프리카 같으면 그 천 원짜리 그 덧신 갖고 얼마나 귀중하게 여기는지 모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옷은 그 사람의 인격과 지위 등을 나타내기도 하며 아름다움을 더해주기도 합니다. 옷을 잘 입어야, 옷맵시가 잘 나야 그 사람이 아름답다는 것이죠. 어? 귀하게 보인다는 것이죠. 또 기능도 다양합니다. 요새 옷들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또 외부로부터 바람, 찬바람을 보여주고, 또 잘 바람을 통과해주고 땀을 바깥으로 배출해내는 기능성 옷도 있는 것과 마찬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추위를 막아주고 더위를 시원하게 물러가게 해주는 옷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의 옷도 우리 피부를 보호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과 영혼의, 영혼을 안전하게 감싸줄 덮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믿음을 덮어주고 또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게 덮어줄 덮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들에게 어떤 덮개가 필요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도 우리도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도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예수께서 대답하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라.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못하리라, 지키리라. 내 말을 지킬 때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그를 못하실 것이다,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는 말씀의 덮개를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수많은 말씀에 덮개를 덮기만 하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됩니까? 귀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의 덮개를 잘 입힌 사람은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핍박이 와도 우리는 견뎌낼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의 옷은 찬바람을 막아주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덮개를 잘 덮은 사람은 이 세상에 어떤 고난이 와도 환난이 와도 그건 뭐예요?
핍박이 와도
네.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나 주님만을 사랑.
또 핍박도 을
몇 장이에요? 환난이 와도. 갑자기 생각나네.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내 짐이 무겁고 힘이 드냐. 하나님의 말씀에 덮개를 입으면, 예?
육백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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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칠십.
그 왜? 예? 육백칠십. 육백칠십. 참 어려운 찬양이네요. 요 나의 정성 나의 생명 드립니다. 이 작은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다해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기 원하오니 주여 잡아 주소서 나를 참아 주소서 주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내 주만 위해 내가 살리라. 주여, 나의 가진 모든 것을 드립니다. 아무리 나 혼자서 몸부림쳐봐도 인간의 힘만으로 어찌할 수 없어. 주만 의지합니다. 주만 의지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 주시옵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내 주만 위해 내가 살리라. 주여, 이 몸 바쳐 주의 일 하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괴로움 당해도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 주를 따라오리 주님으로 만족해 하여 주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내 주만 위해 내가 살리라. 다시 봐서 세밀하게 덮어진 덮개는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핍박이 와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덮개를 덮고 있으며 능히 이기실 힘을 우리 주님께서 주십니다. 우리 말씀의 덮개를 덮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덮개를 잘 덮고 있기만 하면 나에게 환난이 오고 핍박이 와도 나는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 말씀을 덮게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불평이 나고 원망이 나옵니다. 나한테 불평이 나옵니까? 원망이 나옵니까? 예전에 천구백 년대에 태어났을 때 그때 옷을 입지 않고 그때 생활하지 않고 그때 태어나지 않고 지금에 이렇게 누리면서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저 어렸을 때마다 이를 잡았던 시대 아니에요. 이를 밤마다 밤마다 이가 뚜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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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대약도 피치, 예? 저거 더, 어, 저거 하기도 하고, 어? 펌프물 뿌어면서 물을 갖다가 밥을 짓고 뭐한테 찝찝하기도 하고, 어? 온몸에 피부병 생기고 머리에 두드러기도 생기고, 어? 그런 시절에 살았던 것 아닙니까? 그러나 지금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어? 나에게 지금이 고난입니까? 환난입니까? 힘이 들었습니까? 어렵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덮개를 잘 덮고 있기만 하면 우리 믿음으로 세밀하게 만들어진 덮개는 그 어떤 비바람에 어, 사탄의 공격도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덮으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공격해도 하나님의 말씀의 덮개를 덮고 있다면 능히 물리칠 힘을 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덮개를 덮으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말씀 안에 살아간다면 내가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능히 이길 힘을 주십니다. 나에게 힘이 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다 마귀 사탄이 든 생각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다음에 두 번째 덮개는 이사야 사십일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칠 절. 오늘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우리 가정이 완벽한, 완벽한 피난처가 되고 도움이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이 혀가 마를 때, 야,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저도 이럴 때가 있었어요. 갈증이 날 때가 있었어요. 물을 구할 때도 물이, 비가 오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야간 훈련 받는데, 야간 훈련. 완전군장하고 야간 훈련 받고 막 뛰어서 삼십 킬로미터인지 몇 킬로를 뛰어서 총 들고 이렇게 가는데, 가는데 물이, 목이 갈증이 나서 물을 먹어야 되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물이 없는 거예요. 깜깜한 밤에 어디서 물을 찾습니까? 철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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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벅. 군화도 젖었죠. 몸도 젖었죠. 어? 뒤에 짐도 젖었죠. 철벅 철벅 철벅. 총은 철렁철렁 위에서 어? 철문은 철렁철렁 철렁거리지 뛰어가는데 앞이 보이나 앞만 보고 뛰는 것, 가로등도 없습니다.
군대 가서 산에 가서 뛰는데 가로등이 어디 있고 길이 어디 있습니까? 하도 갈증이라고 목이 말아갖고 혓바닥을 내밀어 피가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갈증이 나는 거예요. 하도 갈증 나갖고 땅에 엎드려 갖고 뭐가 철벅철벅 소리 나는 거 보니까 물이 고여 있어갖고 이 물은 깨끗했지, 그 물을 갖다 혀로 핥아서 물을 가서 먹고 목을 축였어요. 그 다음날 아침 보니까 거기에 깨구리가 죽어있는 거예요. 깨구리. 우리 인생의 삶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얼마나 고통스러운 과정입니까? 사막에 물이 없어서 물을 구하는데도 불구하고 땡땡빛만 햇빛만 쨍쨍 찌는 그 사막에 그렇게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이렇게 힘이 들고 이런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덮개를 덮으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덮개를 덮고 있다면 우리 갈증도 해소시켜주고 저와 여러분의 목마름도 해결해주고 우리 혀가 물 한 방울에도 사막의 그 고통에 물이 한 방울에도 내 혀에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내 혀에 떨어지지 않는 그런 환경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무엇하겠고 응답하겠고 그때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놀면 뭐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놀면 뭐해 찬양해야지. 그랬더니 빌립보 감옥문을 움직이신 하나님, 바울과 실라가 밤이 맞도록 기도했을 때 빌립보 감옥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기도의 덮개를 덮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덮개는 무엇입니까? 술 무시로 수시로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예수님 가련하고 찬양하는 이 종의 기도를 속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갈증이 나고 우리 그들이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는 늘 기도의 덮개를 덮어서 기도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 올 때까지. 예? 그 문제가 풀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문제가 풀어질 때까지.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물이 아구까지 찰 때 내 기도를 요구하시는 하나님. 아구까지 채워지면 헌신이 아구까지 차여지고, 기도가 아구까지 차야 되고, 봉사가 아구까지 차야 되고, 모든 것이 차여질 때 이제 가다 떠다 주라 라고 했을 때 떠다 주니 예전 것보다 맛이 더 좋아졌더라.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인간의 방법은 술수를 부리지만 하나님은 술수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예전 것보다 더 맛이 좋아지는 좋아지는 삶으로 인생을 바꿔 바꿔 바꿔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의 덮개를 덮으시기 바랍니다. 늘 기도에 묻혀서 살기 바랍니다. 아버지, 아버지, 내 딸의 결혼 문제 전 신랑감으로 속출지어다 라고 기도하고, 좋은 남편이 속출지어다 라고 기도하고, 취업의 문이 열릴지어다 기도하고, 결혼의 문이 열릴지어다 기도하고, 또 생각나는 모든 것들을 갖다가 기도의 덮개를 덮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어떤 자에게 갈증이 난 거예요. 지금 무슨 갈증이 납니까? 결혼하기 위해서 갈증이 난 것입니다. 취업에 갈증이 난 것입니다. 어? 혀가 마를 때까지 갈증 난 것입니다. 그때 그때 여호와께서 응답하겠다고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고 들으신다 라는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놀면 뭐해 기도하고, 놀면 뭐해 찬양하고, 놀면 뭐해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으로 영광 드리며 빌립보 감옥이 열어진 것과 마찬가지로 할렐루야, 큰 능력 기도의 문이 열어질 줄 믿습니다. 풀어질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처럼 풀리는 역사, 응답받는 역사, 해결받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천 년 전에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붙들고 그때까지 참고 혀가 갈증이 나서 혀가 마를 때까지, 아직 우리 혀가 안 말라서 그 응답이 안 오는가 봐요. 예? 가난하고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이 혀가 마를 때까지 마를 때까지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할렐루야. 여호와가 응답하겠다는 것이죠.
어? 우리 그 소리를 듣고 오늘 하루도 이깁시다. 승리합시다. 해결받읍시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따라합시다. 선행의 덮개를 덮으시기 바랍니다. 착한 행실을 보고, 착한 행실을 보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세상에 덕을 끼치는 빛을, 빛의 생활로 덕을 끼치고 빛의 생활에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착한 행실의 덮개를, 착한 행실의 덮개를 예수 믿고 변화되지 않습니까? 어? 변화됐네, 변화됐네, 몰라보게 변화됐네. 이렇게. 응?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난 후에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 앞에, 예? 그 말씀이 조망하게 되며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우리 마음이 착한 행실로 덮어져야 돼. 우리 마음이 선한 행실로 덮어져야 돼. 우리 마음이 온유한 마음으로 덮어져야 돼요. 근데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난 후가 똑같다면 우리는 아직 덮어지지 못한 거예요. 우리는 온유합니까? 우리 선합니까? 우리 착한 행실이 있습니까? 착한 행실에 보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좋아 이름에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아버지께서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착한 행실을 우리 하나님은 오늘 시간도 본다 안 본다? 보고 계신다. 착한 행실을 본다 안 본다? 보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는 선행에 빛나는 덮개를 덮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선행의 덮개를 덮자. 내가 선을 이루자. 그럴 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세상에 덕을 끼치고 빛된 생활을 나타날 때 우리의 덮개는 우리를 더욱 아름답고 영광스럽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착한 행실을 덮을 때 우리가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붙들고 어느 날도 기도하면서 이깁시다. 이깁시다. 첫 번째 말씀의 덮개, 두 번째 기도의 덮개, 세 번째 선행의 덮개. 우리의 옷만 좋은 옷을 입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도 깨끗하게 성결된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술술술 풀어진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 믿고 오늘 하루도 기도해서 이깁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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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배 있으면 드리고 이 시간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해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자비롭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린 덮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말씀의 덮개, 주님의 말씀을 세밀하게 만들어진 덮개는 어떤 비바람과 사탄이 공격해왔더라도 충분히 막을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말씀의 덮개를 잘 덮어서 아버지 선한 삶 살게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또한 기도의 덮개를 우리 가정을 완벽한 피난처와 도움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만큼 든든한 덮개는 없습니다. 어떤 사탄의, 사탄의 아버지 힘든 과정도 환난도 핍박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덮개를 잘 덮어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선행의 빛난 덮개를 덮어서 주님의 말씀과 순종하면서 세상에 덕을 끼치고 빛된 생활로 나아가 우리 덮개는 더욱더욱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마음의 정성을 드린 손길에 축복하여 주시옵고 저들이 한평생 동안 물질이 많아지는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천배 갚아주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 주 예수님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선생님 이거 같이.
아멘.